이번에 경연을 펼칠 팀은 바로 영재부입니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얘네도 잘해.
형제들 나옵니다.
와, 우리 영재들. 야.
트롯 발달 능력이 멘사급인 영재부는 나이는 어리지만 실력은 압도적인 대한민국 트로트의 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머 귀여워, 어머 귀여워.
어우, 귀여워.
오, 뭐야.
수연이 눈웃음 봐봐, 수연이. 어머, 어떻게 된 거야?
말갈량면 삐삐들이야.
아, 환영합니다.
영재부는 정읍의 딸 방서희, 여수트롯 영재 한수정, 전국의 아버지를 울린 국민딸 이수연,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구민서, 이렇게 네 명의 트롯 영재들로 구성된 팀입니다. 자, 인사!
하나, 둘, 셋. 난 터키석.
난 오팔.
어우, 귀여워.
난 에메랄드.
오.
난 자수정.
아,
눈부셔. 우리는 빛나는 트롯 보석 영재부입니다.
눈부셔, 눈부셔.
찌렁찌렁한다.
트롯 보석 영재부. 네 사람이 민서는 경기도 광주, 서희는 정읍, 수연이는 경주, 수정이는 여수.
어머나.
이야, 어째 모였었고 가운데서 만나서 했나?
대전에서 만나야 되겠네, 대전.
우와.
야, 연습하기 좀 어려웠겠는데요. 어떻게 연습했어요?
여기 세 명의 친구들은 서울에 올라와서 서희는 사촌 집에서.
네.
수정이는 어디 있었어요, 수정이?
저는 인천에 있는 호텔이라고.
아, 너무 웃기다. 귀여워.
거기 수건 진짜 깨끗해.
예.
호텔 이름까지 얘기해.
어, 예. 우리 수연이는 어느 어느 어디도 잤어요?
저도 수정이랑 같은 인천 호텔에서.
인천 호텔.
아이, 거기 대박 나겠는데요.
아, 너무 웃기다.
아, 너무 귀엽다. 아, 호텔에서 잤대.
처음에 어, 이런 장르를 뽑자라고 했던 게 있었습니까?
어, 저희가 생각했던 뽑고 싶은 장르는 세미트롯이었는데.
세미트롯.
저희가 맨 마지막에 그 이름표가 뽑혀가지고 어, 정통 트롯이 뽑혀가지고 좀 약간 무서웠는데.
어. 정통 트롯 얼굴이 누가 있었어요?
장윤정 선생님이요.
장윤정 마스터가 정통 트롯을 추천했는데 장윤정 마스터가 추천한 장르가 제일 마지막까지 남아 있었나 봐요.
왜 그랬죠? 뭐 요들송 시킬까 봐 그랬나?
아니, 그때 좀 사진이 약간 좀 째려보는 사진.
무서웠어요?
예, 예.
아, 영재부가 선택한 노래는 문희옥의 천방지축입니다.
어째 그라요, 아 어째 그라요, 내 맘을 울려놓고 싫어졌다고 미워졌다고 요렇게 해야 쓰겄소.
준비됐어요.
네.
어째 그래요,
어째 그래요, 시방날 울려놓고 동만에 미꾸라지 빠시시 요리조리 요리조리 천방지축
졌다고 미워졌다고
요렇게 해야 쓰겄소.
솔방개 거미줄에
음, 잘 들었어요.
죄송합니다.
다시 정리하면 돼요. 이거를 일단 <laughs> 연습을 해야지 뭘 해줄 수 있으니까 지금 상태에서 사실 중간에 연불인 줄 알았어. <laughs> 연불이 오는 줄 알아가지고 너무 당황해가지고.
당신 때문에 기다려온 건나 세월을 어째 그라요, 아 어째 그라요, 실방을 울려놓고 아 신난가요, 아무리 신난가요, 나간 말이요 당신 때문에 기다려온 겁난 세월을 기다려온 겁난 세월을.
근데 잠시만, 피디님 저 배가 아파요. 배 좀 주물러주세요.
그래.
어떻게 그랬단가요?
어? 어? 알바. 아 뭐야 너.
약 이, 이쪽에 빠졌어요. 은영이가 오늘 이빨이 빠졌다.
응.
이빨 어디 있어? 소원 미안해.
어, 잘 때 빌리려고 오라트 우리 모두 팀 받을 수 있게.
반짝반짝
화이팅!
좋아요. 반짝반짝 빛나는 영재부의 경연을 시작합니다.
야, 에너지 봐, 에너지 봐.
화이팅!
할 수 있다!
영재부의 무대 음악 주세요.
어, 긴장돼.
화이팅!
와, 바로 표정 변하잖아.
어이구야.
어째 그라요, 아 어째 그라요. 시방 날 홀려놓고
목소리 좋다.
잘한다.
떠나갈 바엔 사랑한다고 못담새 그랬단가요. 어째 그라요, 아 어째 그라요. 내 맘을 울려놓고 싫어졌다고 미워졌다고 요렇게 해야 쓰겄소. 요렇게 해야 쓰겄소.
야, 가자!
아유, 너무 잘한다.
아, 잘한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거 너무 상큼한 거 아니야?
어째 그라요, 아 어째 그라요. 시방날 울려놓고 떠나갈 바엔 사랑한다고 멋담새 그랬단가요. 그랬단가요. 멋담새 그랬단가요. 어째 그라요, 아 어째 그라요. 내 맘을 울려놓고 싫어졌다고 미워졌다고 요렇게 해야 쓰겄소. 동발에 미꾸라지 빠지듯이 이리저리 이리저리 천방지축. 한나간 말이요, 당신 때문에 불고진 생각난 세월을. 신난가요, 뭘 신난가요. 참말로 약속하구만요. 떠나갈 바엔 사랑한다고 멋담새 그랬단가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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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대박.
아이고야. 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솔갈비 거미줄에 줄 타듯 요리조리 요리조리 천방지축. 나도 말이요 당신 때문에 기다려온 겁난 세월을. 신단가요 안 몰신단가요 참말로 약속하구만요. 떠나갈 바에 사랑한다고 멋담새 그랬단가요. 솔갈비 거미줄을 율타듯 요리조리 요리조리 천방지축. 나가 말이요 당신 때문에 기다려온 겁난 세월을. 어메 우째스까 어메 우째스까.
아, 너무 귀여워.
어메 우째스까. 신단가요 안 모르신단가요 참말로 약속하구만요. 떠나갈 바엔 사랑한다고 멋담새 그랬단가요. 요렇게 해야 쓰겄소 멋담새 그랬단가요.